스포츠를 사랑하는 토쟁이 친구들아, 토토박사 토박이다. 어제 튀니지가 이변 나올 것 같아서 주력에는 내가 튀니지 뿌렌으로 가고 로또픽에는 튀니지 승으로 갔는데 튀니지가 결국 이겼네. 그리고 사우디도 오버가 나와서 종이 어제 간 거 살아가고 있다. 남은 경기 응원하도록 하자 친구들아. 이번 영상은 어제 이미 분석을 다 했었던 경기들만 남아서 특별히 분석할 건 없는데 약간 좀 찜찜한 경기가 하나 생겨가지고 그거에 대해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해. 그럼 좋아요 눌러주길 바라고 바로 얘기 시작하도록 할게. 이제 16강 진출국들이 정해지고 있는데 A부터 D조까지 8개 나라가 확정이 되었어. 그 괄호 안에 써진 건 2라운드까지의 순위를 써놓은 건데 1위와 2위가 2라운드 성적 올라간 경기가 2경기, 또 2라운드까지 1위와 3위가 올라가는 경기가 2경기야. 그래서 한 팀 정도는 1위와 4위가 16강 진출하는 경기가 있을 수도 있겠다 싶어가지고 어떤 게 확률이 있어 보이는지 한번 찾아봤더니 일단 F조는 성립이 되지를 않고 E조가 딱 그럴만 하더라고. 이건 어제 영상으로 올린 분석과도 일치하는데 스페인이 공격적으로 나와야 할 일본을 상대로 손쉽게 승리를 하고 독일도 만약에 일본과 스페인의 무승부를 대비해서 다득점차 승리를 하는 결과 딱 이게 이렇게 되면 1위와 4위가 올라가더라고 16강. 그리고 이제 남은 F조를 한번 보면은 캐나다는 이미 탈락 확정이기에 1위와 4위는 될 수가 없고 2위와 3위가 올라가는 경우가 아직까지 없었기에 그 경우를 또 생각해보면 모로코가 캐나다한테 무승부 이상의 성적을 내면서 벨기에가 크로아티아한테 승리를 하면 그렇게 될 수가 있지. 이는 어제 내가 크로아티아 승무를 예상한 것과는 좀 반대되는 결과라 좀 찜찜한 생각이 들긴 하더라고. 그래서 주력에는 크로아티아 사이드로 어제 이미 갔었기에 보험용으로 벨기에 승, 그것도 벨기에 공격력 사용하면 다득점차 승은 없을 것 같고 승리를 한다면 한 골차 똥줄승을 할 수도 있겠다 싶기에 핸디으로 보험 배팅을 한번 해볼까 어떻게 생각을 해봤다. 어차피 보험 배팅이고 재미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여자배구 페퍼저축은행 대 도로공사 경기, 이 도로공사 세트 2.5 마인을 깨봤는데 지금 페퍼가 개막 후에 10연패로 감독이 사퇴를 했어. 그리고 도로공사 상대 전적이 도로공사가 전승하고 있고 다 3대 0으로 개발났었다. 그래서 이것도 한번 갈만 하더라고. 그래서 지난 경기 또 GS랑 도로공사 할 때 봤더니 너무 잘하더라 도로공사. 이상으로 프로토 승부식 99회차 남은 거에 대한 생각 좀 말을 해봤고 내가 찍은 종이 올릴게. 오늘 근데 베팅한 거는 정말 재미로 한 거니까 굳이 따라가지 않아도 돼 친구들아. 그냥 이렇게 생각을 해봤구나 뭐 이렇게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도 된다. 어차피 어제 올린 주력이 우리가 살아가고 있으니까. 그리고 어제 튀니지랑 호주가 이변을 내서 아마 남은 경기에는 이변이 나올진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한다. 참고하길 바라고. 그럼 나는 내일 프로토 승부식 100회차 분석 영상으로 돌아올게. 날이 진짜 많이 춥더라. 다들 옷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 건승하길 바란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볼 때까지 잘 있어. 안녕.